사랑하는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다 나은 삶, 새로운 삶을 위해서 또 하루 새롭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주 안에서 흠없이 살고 또 사랑을 실천하고 이전에 누리지 못한 더 기쁨과 거룩함과 보람을 얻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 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사랑의 주님, 저희들의 마음속에 큰 사랑과 은혜의 그 감동과 감화로 인하여 우리의 입술이 열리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입으로 주를 찬송하는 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형식적인 제사나 경건의 껍데기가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들의 마음속에 구원받은 은혜와 기쁨을 가지고 우리들이 찬양하며 또 기뻐하며 진실로 서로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때때로 우리가 지은 범죄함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상한 심령으로 주 앞에서 진실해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로 인하여 우리가 사죄의 은혜를 입고 오늘도 새로워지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러한 영혼을 귀히 여기심을 알고 주 앞에서 우리들이 상한 심령으로 거룩함을 추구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더욱 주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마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어제는 봄이 무르익는 계곡에서 산상 설교를 묵상했습니다. 그 가운데 구하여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열어 주실 것이라는 말씀을 묵상하는 중 크게 밀려오는 감동이 있어 적어 내려갔습니다. 겨울을 견디다 살아나는 푸른 잎 나무를 보라. 계곡마다 불을 놓는 진달래를 보고 하늘 높이 이어지는 등성이 산 벚꽃을 보라. 봄을 구하고 물을 찾고 꽃으로 하늘을 두드린다. 이것이 생명이고 삶이라고 계곡마다 산 등성이마다 웅성거리며 도시의 사람을 깨우러 내려온다. 이 하늘 아래 우리 모두는 목숨을 걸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어머니 모태를 헤쳐나온 붉은 생명들이었음을 잊지 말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생명 아닌 것을 버리고 사랑 아닌 것을 버리고 영원히 간직할 것이 아닌 것을 버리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고통의 긴 십자가를 결연한 순종으로 높이 짊어지고 사랑을 구하고 찾고 두드린 예수처럼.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
직업을 성직으로 여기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십시오. 받은 만큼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일한 만큼 대가가 올 것을 기대하고 최선을 다하십시오. 반드시 꿈은 이루어지고 주께 영광을 드리는 영화로운 삶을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